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게임 하기 전에 뭐 이렇게 삼천삼백사만에 막 이런 거 있거든요. 근데 이거 이거 볼까요? 이게 무슨 요즘에 괴담이 Happy birthday 그림, 아 먹으면 와 이렇게 변해. 아 <laughs> 요건 딴 건데요. 딴 것도 볼게요. 뭐 이렇게 먹어요. 아 쪽쪽쪽쪽쪽쪽 먹어. 먹으면은 뭐야 이거 또 왜 이래. 어떻게 된 거야? 아, 우와 와. <laughs> 이게 사실 먹을 거 같고 장난치는 행동이라서 좋은 건 아닌데 뭐 좀비처럼 있고 이렇게 막 쓰러져 있고, 이게 요즘에 뭐 일종의 밈, 괴담 밈이라고 합니다. 자, 위키를 왔습니다. 나무 위키 왔는데요. 보면은 한정판 한정판 밀크쉐이크라고 하네요. 그렇죠? 맥도날드랜드에 소개된 악마 마스코트래요. 이거 해가지고 뭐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먹고 어, 음료가 입으로 나온 채 죽는 척하거나 그의 추종자가 된다는 내용이다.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하네요. 이게 왜 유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이니까 최근이네요. 그쵸? 그래서 요런 게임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림, 그리메이스, 그리메이스? 그리메이스라고 읽는 게 맞을까요? 뭐 어차피 영어는 아무렇게나 읽는 거라서. 그리메이스, 오, 돈이 있네. 게임 두 개 가져왔는데요. 안녕하세요. 뭐야? 뭐 저, 뭐 노래 나와. 어? Hi, can I have a Grimace shake? 쉐이크 하나 주세요. 그리메이스 쉐이크. 여기 뭐지? 더블유씨 화장실이다. Sure, one sec. 오, 받았어. 이게 뭐야? 어, 화장실이다. 똥 싸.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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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직. 똥 쌌다. 오! 물 내려. 오, 좋아. 아니, 그만 싸. 아, 왜 계속 싸? 물 내려. 먹어볼까? 먹으면 어떻게 될까? 먹어. 쩝쩝쩝. 쩝쩝쩝. 아무 일도 안 생기는데? <laughs> 당연히 아무 일도 안 생기겠죠? 이게 무슨 일이 생길 수가 없어. 어, 이거 뭐야? 뭐로 써있어? 맨홀. 진짜 맨홀이네? 맨홀이 왜 있지? 어, 뭐야, 자동차 돌아다녀. 어, 뭐야, 자동차 치인 거야? 세상에? 교통사고 나는 게임이었잖아. 여긴 뭐죠? 슈, 이거 뭐야? 몰라. 슈, 어, 밤 됐다. 냠냠. 이거 무슨, 무슨 노래야? 삐비. 어! 뭐야? 교통사고 난 건가? <laughs> 뭐야? 어, 부활시켜주세요. <laughs> 와, 다 맨홀 들어가봐. 와, 맨홀이다. 뭐야? 이거 뭐야? Can of beans. 콩, 콩조림. 콩조림 그게 있는데요, 여러분. 콩조림? 콩통조림? 뿅.
Number nineteen, Mouse in Baked Beans.
오! 안녕하세요? 루이. 뭐야, 이게 끝이야? 배지 주고 끝이네. 쩝쩝. 떨어져 볼까? 오! 오! 우와! 하수도로 나왔다. 뭐야, 이거 상어다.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뭐야? 오! 상어야! 상어 안녕? 아! <laughs> 뭐야, 상어, 샤크 어택. <laughs> 상어에 부딪히면 안 돼. <laughs> 아니, 뭐야, 뭔 소리야. 아니, 상어한테 부딪히면 안 됐네. <laughs> 뭐 없니? 이건 뭐야? 어, 바나나. 삑? 아! 바나나. 뭔가 더 숨겨져 있는 게 있지 않을까? 보이? 아! 어, 안녕? 헉! 오, 이 친구! 그리메이스 쉐이크 먹고 보라소리가 돼버렸어. 안녕? 삐삐. 또 뭐 없나? 삐삐. 삐삐. 또 뭐 없어요? 또 뭐 없냐고요? 안 돼! <laughs> 교통사고는. 어, 뭐야, 얘 무적이야, 너는. 거기 있으면 무적이야? 여기 있으면 무적인가봐. 아, 아, 무적 아니잖아. 뭐야. <laughs> 밉, 밉. 뭐야, 이거? 밉, 밉. <laughs> 빨리 부활시켜주세요. 요거 맨홀이랑 쪼고 맨홀이랑 똑같은 거겠지? 잠깐만, 조심, 조심, 조심. 슈 지나가서. 여기도 뭐가 있나? 뭐 있다. 오, 아침 됐다. 뭐야? 캐셔스 하우스. 아. 우와, 우와, 뭐야? 오! 밀크, 뭐야, 이거 막 다 들 수 있는데? 오, 뭐야, 다 들었어요. 라즈베리, 밀크, 휘핑크림, 블루베리, 바닐라 아이스크림. 이건, 이건 뭐야? Chilled, chilled cup? Chilled cup이 뭐야? 뭐야, 아이템이 되게 많아. 오! 컴퓨터다. 나도 할래. 왜 너 혼자 해? 나도 할래, 컴퓨터. 오! 눌러봐.
눌러진다. 뭐야, 뭐야. 어! 노리 나와. 안 돼! 안 돼! 꺼! <laughs> 노리 나와. <laughs> 노리 나오면 안 돼! <laughs> 어이, 뭐야. 네, 좋아요. 다음 게임, 다음 게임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게임. 오! 아우, 시끄러워. 뭐야, 소리. 한 칸, 한 칸만 할게요. 어, 뭐야, 어, 뭐야, 너! 나 안 마셨는데? <laughs> 안 마셨는데? 아, 난리가 났어. 그리메이스 쉐이크 먹어봐. 쩝쩝쩝쩝. 쩝쩝쩝쩝. 아! <laughs> 먹으면 이렇게 돼버려. 아! <laughs> 오, 세상에. 가보자. 오, 맥도날드. 오, 맛있는 거 주세요. 와, 이거 뭐야. 쿠키도 있고. 이거 뭐, 이거 뭐더라? 이거 뭐라 하더라? 이거 까먹었어. 아우, 시끄러워. 안녕하세요. 어, 뭐 칼을 들고 계세요? 나도 칼 주세요. 어, 감티다. 아우, 시끄러워. 조용히 해. 어, 꺼버려, 그냥. <laughs> 아우, 시끄러워. 오! 안녕하세요. G맨이다. 스키비디 G맨이 있잖아. 잠깐만, 저 밖에서 보면 잘 보이려나? 어떻게 밖에 나가지? 저 어떻게 나가? 여기 어디야? 여기 놀이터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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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가. 이쪽으로 가서 여기 있었어, 여기. 이거 그거네. 그 드라이브 스루 맞지? 어, 여기 있다. 와, 안녕하세요. 뭐 드릴까요? 그리메이스 쉐이크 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laughs> 아직 안 먹었는데? <laughs> 아직 안 먹었는데요? 아, 먹고 나서 오, 벌써 벌써 아바타도 나왔잖아. <laughs> 먹어. 냠냠냠. 이게 뭐야? 묘지가 있어요, 여러분. 묘지도 있잖아. 티티 한국인인가 보군. 묘지 듀듀듀. 자, 자동차다. 탈 수 있니? 어, 탈 수 있어. 와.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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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뒷바퀴가 빠져있잖아. 부, 어. 부, 안녕. 그리메이스 쉐이크 먹어. 그리메이스 쉐이크. 놀이터도 있고. <laughs> 여기 다 그리메이스 쉐이크 먹고. <laughs> 전부 다 드르렁 드르렁 드르렁. 아. <laughs> 그리메이스 쉐이크. 어, 저기 집 있다. 집 가보자. 어? 이건 또 뭐야? 이게 뭐죠? 뭔가 여기서 그리메이스 쉐이크에 들어가는 재료를 캐는 건가? <laughs> 아니, 뭐 나무 위에, 지붕 위에 올라가 있네. 난리가 났구만. 와, 어, 여기 있구나, 칼. 칼 주세요. 예, 나 칼 먹었다. 어, 칼로 친구들 다 때려버리기. 때려버리기. 때리면은 진짜 때려지나. 어, 뭐야. 나 여기 쓰러져 있잖아. 안 돼, 루시. 무슨 일이야, 이게. 어, 썸네일 해야지.
그리메이스 쉐이크. 좀 위로. 공포의 그리메이스 쉐이크. 어, 안돼! 없어졌어! 아! 아, 내 썸네일. 뭐야, 베이컨. 칼로 없애버리겠어. 아, 뭐야, 이거 공격력 없는 칼이잖아. 아, 이건 한 입 더 먹어. <laughs> 거꾸로 바뀌어있어. 계속 먹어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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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안 먹어요. 어. 거꾸로 박혀있어. 저 그리메이스로는 어떻게 변신했대? 이거 진짜 육십구 로벅스 결제해가지고 변신한 건가? 그런 거면 좀 대단한데? 쩝쩝쩝쩝쩝쩝. 어, 어, 이거 뭐야? 우와! 오! 천국 같다. 형! 뭐하고 있어, 여기? 형! 이거, 아, 이거 그냥 그거네? 내 친구 그거 소환된 거네? 형, 여기 천국이야. 아, 네! 떨어졌다! 어떻게 천국 갔는데. 아, 천국 다시 가고 싶다, 저기. 아, 천국 보내주세요. 안 돼! 그리메이스 쉐이크 먹어. 먹으면은 천국으로, 아. 그리메이스 쉐이크 먹으면 천국 가는 거 아닌가? 천국 다시 가보고 싶은데? 어, 이거 어디야? 아! 먹어. 어. <laughs> 다시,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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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엄청 적은 확률로 가는 건가 봐. 오, 왔다. 와줬어. 다시 와줬어. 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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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밀어서 땅바닥 아래로 떨어뜨려야지. <laughs> 어, 밀어, 밀어. 천국은 나만 있을 거야. 형 떨어져. 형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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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떨어뜨렸다. 형 같이 가. <laughs> 형 어디 갔어? 같이 가. 턱. 어, 여기 있다. 야, 형 떨어뜨렸다. 야. <laughs> 형, 이거 먹을래? 쩝쩝쩝쩝. <laughs> 네, 좋아요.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 거는 오비래요, 오비. 쉬움, 어려움. 일 인칭 끄기. 어려움으로 간다, 어려움. 가자. 예, 친구 초대가 있구만. 그리메이스 오비. 어, 뭐야. 어, 깜짝이야. 뭐야. 소리 좀 큰 것 같은데? 뭐, 뭐 하라고요? 그냥 가라고요? 알겠습니다. 뚜루링 체크포인트. 그리메이스 오비라고? 전부 다 보라색이긴 한데? 이거 어려움 맞아? 이거 어려운 거 맞아? 가자. 아, 이거 너무 쉬운데? <laughs> 뭐야? 아니, 안 볼래요. 알았어요. 잠깐만요. 근데 이 스왓 스왓이 뭐냐면 경찰 특공대거든요? 뭔가 잊어버린 게 있었는데? 어? 이게 있었잖아. 뭐야, 머리 위로 먹는데요?
야, 이거 스왓을 뭐, 뭔가 잊어버렸는데? 아, 맞다! 스왓 시뮬레이터인가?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까먹고 있었네. 스왓 시뮬레이터 내일 해야겠다. 내일 하겠습니다. 예, 이거 뭐야. 수영해서 올라가는 거. 어, 이거 되게 머리 좋다. 맛있다. 그리메이스 쉐이크. 실제로 먹어보고 싶은걸? 어떻게 올라가요? 아, 점프해서. 오케이. 문 열어. 오! 오, 좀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어려운 모드 맞아? <laughs> 이거 맞나? 어려운 모드 모르겠네. <laughs> 쪼로롱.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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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알았어요. 아, 이거 근데 중요한 게 번역이라서 이상. 오! 오! 뭐야, 그리메이스 티포즈로 오잖아. 아, 저 사람 아니야? 혹시 사람이신가요? 오, 깜짝이야! 사람이 아니었어. 뭐야, 나한테 안 오고 저기로 가는데? 먹어. 어, 먹었어. <laughs> 먹어지는데? 멀리서 먹어지는데? 뭐야? <laughs> 가자. 아이고, 멀리서 먹어지는데요? 이거 맞아? 멀리서 먹어지는 거? 뭐야, 어디로 오라고요? 시크릿 배지. 아, 여기구나. 뭐야, 나 시크릿 배지 얻었어. 점프, 점프. 뭐야, 여기 뭐냐? 아무것도 아닌가 봐. 호이. 보라색. 아! 빨강색이야? 정답이 보라색이 아니라 빨강색이었나봐요. 빨강색. 오. 빨강색. 오, 오, 조심. 계단에 레이저가 있었어. 뚜루룽. 점프, 점프. 점프, 점프. 됐다. 척, 척. 바로 옆에 문이 있는데? 아, 안 열린다. 오! 환영합니다! 네? 사무실, 시간 사무실, 뭐, 아니, 번역이 이상해요, 이거. <laughs> 열쇠 먹어.
오! 난 마시면서 도망갈 거야. 그리메이스. 도망가. 도망가. 그리메이스. 무서워. 도망가.
쭈루링. 호이, 호이. 됐어. 호이. 이거 어려운 버전 맞아? <laughs> 어, 여긴 뭐지?
오, 뭐야. 여기 길이잖아. 아까 저 화살표인 데가 길이 아니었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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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잉. 가자. 예. 쉬어, 그냥. 방금 본 용암 같은 거 맞죠? 무슨 소리죠? 이상하게 번역할 거면은 번역을 차라리 하지 말아주시죠. <laughs> 어이, 가자. 툭툭툭. 툭툭툭툭. 점프, 점프. 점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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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근데 그리메이스가 얼마 안 나오는걸? 몰라. 버튼 눌러주고 뭔지 모르겠지만. 호이! 열렸다. 예! 아! 안 사요. 가자. 뭐 길이 여러 개야. 나는 직진이다. 남자답게 직진한다. 오, 뭐야. 이게 뭐야? 어? 안녕하세요. 얘 볼러 아니야? 볼러? 볼러. 계속 던지잖아요. 볼러. 공 던지는 친구. 볼러. 다다다. 감옥 같은 거 있네. 나 달리기가 좀 빨라졌는데? 뭐야? 우린 잠겼어. 시간 이 지하실 각방 퍼즐을 풀고 버튼을 눌러 탈출하세요. 행운을 빌어요. 집중. 뭐야? <laughs> 헛, 헛, 어우! 온 세상이 빨간색이다. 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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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간단한데? 점프. 뭐야, 뭔가 됐어? 덜컥. 뭔가 됐어. 나 이제 떨어지자. 예. 아, 안전지대로 변했네? 여긴가? 아까 어디, 아, 저기 앞에 열렸군요. 일로 와서 뭐 하는 거지? 아, 저기 끝에 있다. 더러러러러. 쪼르륵. 덜컥. 좋아. 이제 여기도 열렸니? 아, 여기도 열렸다. 어, 뭐야 이거. 어. 왜 일 초 뒤에 움직여 저거. 어, 됐다. 쇼잉.
뭐야, 왜 갑자기 Universal County Jail로 변했지? 왜 갑자기 감옥 탈출이 됐지? 이런 범죄자들, 나쁜 범죄자들. 뭐야? 어, 뭐야, 경찰 아저씨 있는데? 계속 가! 왜 갑자기 감옥 탈출됐지? 이상하다. 오! 오, 전기! 전기 철조망이라니. 너무 무섭잖아. 아, 근데 왜 감옥 탈출됐죠? 그리메이스 점프맵 아니었어, 이거? <laughs> 그리메이스 점프맵 아니었어? 뭐지? 어, 달려. 달려. 몰라, 그냥 달려, 그냥. 어쩌. 허. 허. 그리메이스 점프맵이었던 것 같은데 왜 갑자기 감옥 탈출이 된 거지? 어, 몰라. 그냥 가. 어, 나 몇 탄이야, 지금? 이십구 탄. 어, 방금 철조망 건드린 것 같은데. 뭐지? 예. 탈출 성공했어요. 네. 하지만 첫날을 맞기 전에 탈출하세요. 탈출했는데 다시 탈출하라고요? 무슨 소리죠? 안 돼요. 아, 이거. 오, 그리메이스! 아, 좀 시끄러운데요? 시끄럽죠? 아! 아, 소, 소리 좀 꺼, 소리 좀 꺼, 소리 좀 끌게요. 어우, 어우, 시끄러워. 아니, 뭐야, 이거 맵 바깥으로 나가지잖아. 그냥 맵 바깥에서 쏘면 되는 거 아니야? 밖에서 쏘면 못 때리는데? 아니, 이거 뭐야. 없애버렸다. 그리메이스 녀석. 어? 축하해요. 당신은 그레이스, <laughs> 그레이스요? 그리메이스가 아니고요? 이게 뭐야? 어? 어, lucky block이다. Wow. 이거 뭐 하는 거지? 예, 뭐 어쨌든 이겼습니다. 예, 승리! 예! <laughs> 네. 좋아요. <laughs> 이 게임도 꺼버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래서, 그래서요. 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그리메이스 게임 세 가지 가져왔는데요. 이 세 가지 말고도 다른 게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영어로 그리메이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다른 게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재밌는 게임도 찾아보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토리 게임도 있어서 스토리 게임도 해보려고 했다가 그냥 스토리 게임은 다음에 어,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럭키루시였어요. 뿅.